샘형을 갓으로 만들어준 그때 그 장면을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런데 그 양분이 됐던 쉴롭의 본 모습이? 간달프를 노년간지로 만들어준 발록도 등장하며 심지어 절대반지가 두 개나 등장하는 이번 게임 스팀 단골 할인 게임인 미드어스 시리즈 섀도우 워입니다. 반지의 제왕 세계관 게임으로 영화의 인물들은 등장하지 않지만 사우론, 골룸, 미나스 모르굴의 탄생 등으로 흥미를 느낄 수 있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에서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매력은 오크입니다. 영화에선 오크가 악의 세력이긴 한데 쫄병 같은 엑스트라 느낌이라 오크라는 종족이 크게 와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게임에선 오크들의 정예병들과 대장이 존재하며 대화가 가능해 조금 더 입체적으로 플레이어에게 다가옵니다.
While you're in here flailing that useless blade of yours around, my troops will be ripping yours to shreds. Come on, Tark. Time to show you how we hold our ground.
섀도우워의 가장 큰 목적은 오크의 군대를 창설해 사우론과 맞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화가 가능한 이 오크들을 힘으로 굴복시켜 우리 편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정예의 오크들은 각각의 약점이 있어 난이도가 높을수록 약점을 공략하지 않으면 상대하기가 매우 껄끄러워집니다. 이렇게 회유한 오크들은 퀘스트를 유발해 더욱 성장시킬 수도 있고 함께 공성전에 돌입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다른 세력의 오크와 맞고라를 시킬 수도 있으며 온라인 대전도 가능합니다. 이 게임을 플레이하는 느낌은 어쌔신 크리드와 매우 유사합니다. 암살이 주가 되지만 기본 전투도 가능하고 높은 건물에서 뛰어내리는 쾌감은 시원시원한 어쌔신 크리드를 연상시킵니다. 암살로는 강력한 한방을 느낄 수 있으며 일반 전투에선 황정민의 빙의된 듯한 1대 다수 싸움을 할 수도 있습니다. 원거리 무기는 아드레날린 효과로 타격감과 짜릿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세계관 짱짱한 건 말할 것도 없고 플레이도 시원시원하지만 사소한 문제가 없을 리가 없죠. 먼저 스토리 진행에서 중반부까지는 매우 훌륭히 플레이어를 이끌어줍니다. 하지만 모든 스토리가 중요해서인지 중반부터 메인 스토리를 사이드 퀘스트처럼 하나하나 나누어 버립니다. 스토리 진행 도중 등장인물들이 찢어졌기 때문에 선택한 방법일 수 있으나 퀘스트가 나뉘고 오크 컨텐츠의 증가로 게임 진행이 너무나도 산만했습니다. 전투와 이동에선 시스템이 플레이어를 supporting 해주는데 너무 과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높은 건물 오르는데 키 하나만 꾹 누르고 있으면 되고 전투와 보스전에선 타이밍에 맞춰 키를 잘 누르기만 하면 되는 피지컬이라 부르기 민망한 시스템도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을 감안할 수 있는 게 이 게임이 2017년에 출시되었기 때문인데요. 한때에는 플레이어를 편안하게 해주는 시스템이 유행했었기 때문에 이런 시스템이 구축이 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후반부에 집중력이 흐트러지긴 했지만 영화에서만 봤던 세계를 게임에서 보는 흥미로움과 탑승 가능한 괴수들, 그리고 오크 컨텐츠로 한동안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어쌔신 크리드를 좋아하거나 판타지를 좋아하며 반지의 제왕을 아시는 분, 할 게임이 없는데 마침 이 게임이 스팀에서 할인 중이라면 구매하셔도 아깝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액션을 찾아다니는 쏘텐더였고요. 다음 게임으로 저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